입고 갈 드레스도 없고. 개추!
나 되돌릴 수 없는 짓을 해버린 듯한 기분이 드는데.
<laughs> 어때? 나 인기 좀 끌 것 같아?
아니야.
이거면 왕자님도 한방이지. 자, 무도회로 출발!
왕자님과 만나기 전에 성에 들어갈 수나 있을까?
무도회의 모습을 드러낸 신데렐라에게 왕자님이 같이 춤을 추기를 권합니다.
응? 왜 내가 아니고 저런 여자인지 아닌지 모를 애한테 춤을 권하는 거지? 세상에는 여러 가지 취미를 가진 사람이 있는 거구만.
그러게. 땡, 땡. 에, 뭐야? 어떻게 된 거야?
크레용의 효과가 사라지기 시작했어.
이럴 수가. 초라한 모습을 왕자님에게 보여드릴 순 없어. 안녕히. 서둘러야지.
싱글벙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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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싱글벙글.
멍, 그 역할하게 돼서 만족. 그렇지만 짱구 도울 수 있다면 상관없어.
싱글벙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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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싱글벙글.
멍, 똑, 딱, 똑, 딱.
싱글벙글 싱글벙글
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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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멍.
싱글벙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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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싱글벙글. 싱글벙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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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싱글벙글. 싱글벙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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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싱글벙글. 싱글벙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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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싱글벙글.
벙긋 싱글 벙긋 벙긋 싱글 벙긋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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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벙긋.
이튿날 신데렐라의 집을 관리가 찾아왔습니다.
왕자님의 명령으로 이 구두에 딱 맞는 발을 가진 여성을 찾고 있다. 이 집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모두 이 구두가 발에 맞는지 확인하겠다.
네네. 안 맞네. 헐렁. 나도 헐렁해. 전혀 안 맞는데.
어이, 거기 있는 건 여자인지 분간 안 가는 너도 신어보도록.
저 말이에요? 네.
네가 신어봤자 소용없다고. 어? 딱 맞잖아.
실은 그렇습니다. 저야말로 이 구두의 주인, 무도에 나타났던 미녀입니다.
그렇군. 그대가 맞는 듯하고. 여봐라! 이 자를 체포해라! 이 신발에서 나는 악취로 왕국 내를 혼란시킨 죄로 체포한다!
잠깐! 왜 이렇게 된 거야? 언니! 어머니! 구해주세요!
이런 이런, 경거망동 할 때부터 알아봤다니까. 그게 아니고 경거망동이겠지. 이렇게 말한다고요. 다녀왔습니다. 응? 왠지 분위기가 서먹서먹한데? 너무해요, 지부장님. 맞아요. 신데렐라라는 건 여자아이들의 동경의 대상이라고요. 너무하셨어요.
그러니까 저건 내 탓이 아니라니까. 저 꿈이 그런 스토리였기 때문에 그대로 그린 것뿐이라고.
아빠도 어이없는 꿈을 꾸신 거구나.
엄마!
네네. 잠깐만 기다려. 네, 그럼 또 봐.
얏! 얏!
요, 눈 뜨고 느렸다. 에이, 내가 야!
아야야! 에헤, 역시 잠만 안 자면 내가 느림보 거북이 따위한테 질 리가 없단 말이야.
역시 도끼 너는 달리기는 자신 있는 토끼구나.
도끼가 아니고 토끼라고. 아, 트로피와 우승 상품은 내가 수상할 멋진, 아니, 원래? 트로피랑 상품 어디로 간 거야?
어, 저기다. 저 너구리가 가져간 거야.
이 녀석, 그건 내 거란 말이야. 내가!
거북이와의 경주 2차전은 너구리와의 경주인가?
너도 너구리 잡는 거 도와줘.
에? 만만치 않군요.
아뷰!
펀치! 펀치! 펀치!
아뷰.
해냈다! 선물 되찾았다!
왜 그런 이상하게 생긴 트로피가 갖고 싶은 거야?
아니야, 내가 갖고 싶었던 건 트로피가 아니고 상품이란 말이야. 짜잔! 봐봐. 이 표범무늬 토끼 옷 멋지지? 근사하지?
표범무늬 토끼옷을 입고 기뻐하는 치타라니. 뭐가 뭔지 알 수 없게 돼버렸다.
예! 딱 맞네. 룰루. 이 착용감, 이 참을 수 없는 감동.
뭐 당사자가 좋다고 하니 좋은 거겠지만. 으휴, 달리기가 끝나곤 추접다. 나 더 이상은 못 움직여.
짱구야, 수고했어.
뭐야? 꼬맹이는 온종일 돌아다녀도 될 정도로 건강해야 한다.
꼬맹이가 자야만 하는 시간인데도 뛰어 돌아다녀야만 했던 것은 누구 책임이시더라.
그렇게 말한다면야. 뭐냐. <laughs>
그렇지만 짱구가 아니었으면 해결되지 않았을 거야. 그래, 좀 더 힘내서 후딱 마무리하고 자러 가자.
자러 가야지.
어휴, 요새 어른들은 제멋대로라서 골치 아프다니까.